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감동 좋은글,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은 없음을 이야기하는 에움길과 지름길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움길과 지름길. 노먼 빈센트 필, 목사, 작가, 긍정적 사고의 창시자, 자기개발 동기부여가 등 수없이 많은 호칭을 가진 그는 세계적인 동기부여 연설가이기도 합니다. 그는 어느 날 옛 친구 한 명을 우연히 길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표정이 잔뜩 낙담해 있었고 자신이 처한 비참한 상황을 늘어놓으며 노먼에게 하소연했습니다. 나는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지쳐버렸어. 노먼은 부정적인 생각에 빠진 친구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말했습니다. 내가 어제 어떤 곳에 가보았는데 거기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은 모두 근심 걱정 없이 평화롭게 있더라고. 혹시 자네도 그곳에 가보겠나? 그래? 그곳이 어딘가? 제발 나도 그곳으로 데려가 주게. 사실 그곳은 공동묘지라네. 뭐라고? 그게 대체 무슨 말인가? 공동묘지라니? 친구는 화들짝 놀랐고 그제야 노먼은 이유를 말해 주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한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은 세상을 떠난 사람밖에 없기 때문이지. 그러니 이제 고민은 떨쳐버리고 힘차게 살아가시게나. 단 한 번의 근심 걱정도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음속은 아름다운 들판과 같아서 예쁜 꽃이 필 때도 있지만 때로는 군데군데 잡초도 자라기 마련입니다. 내 안에 근심 걱정이 잡초와 같이 자라나지 않도록 늘 밝은 생각으로 힘차게 살아가야 합니다. 미국의 수필가이자 출판 경영자인 엘버트 허버드는 그의 유명한 명언 중에 삶에서 아무 문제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이미 경기에서 제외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에는 에움길과 지름길이 있습니다. 길은 사람들이 정말 자주 쓰는 흔한 말입니다. 나는 이상하게 이 한 글자 단어가 오래전부터 참 좋았습니다. 그 어감이 입에 착 감깁니다. 긴 세월 참 친구처럼 다정하게 긴 여운을 줍니다. 에움길, 이 뜻을 모르는 이도 많을 것 같습니다. 빙 둘러서 가는 멀고 굽은 길이라는 뜻입니다. 둘레를 빙 둘러싸다는 동사 에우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지름길은 질러가서 가까운 길이고 에움길은 애둘러가서 먼 길을 뜻합니다. 길은 토종 우리말입니다. 한자를 쓰기 전부터 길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신라 향가에도 나옵니다. 길을 칭하는 말들은 거개가 우리말입니다. 그런데 길 이름에는 질러가거나 넓은 길보다 돌아가거나 좁고 험한 길에 붙은 이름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사처럼 말입니다.
집 뒤편의 뒤안길, 마을의 좁은 골목길을 뜻하는 고삿길, 꼬불꼬불한 논두렁 위로 난 논들길, 거칠고 자풀이 무성한 푸서리길, 좁고 호젓한 오솔길, 휘어진 후미길, 낮은 산비탈 기슭에 난 자드락길, 돌이 많이 깔린 돌 서더리길이나 돌 너덜길, 사람의 자취가 거의 없는 자옥길, 강가나 바닷가 벼랑의 험한 벼룩길, 숫눈길을 아시는지요? 눈이 소복히 내린 뒤 아직 아무도 지나가지 않은 그대의 첫 발자국을 기다리는 길이라 합니다. 길이란 단어는 단어 자체만으로도 참 문학적이고 철학적이고 사유적입니다. 도로나 거리가 주는 어감과는 완전 다릅니다. 길은 단순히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길이 없다거나 내 갈 길을 가야겠다라는 표현에서 보듯 길은 삶에서의 방법이거나 삶 그 자체입니다. 영어 웨이도 스트리트와 달리 같은 중의적 의미를 갖습니다. 서양 사람들도 길에서 인생을 연상하는구나 싶어 신기했습니다. 불교나 유교, 도교 등 동양 사상에서의 공통적 이념도 도라고 부르는 길입니다. 우리는 평생 길 위에 있습니다. 누군가는 헤매고, 누군가는 잘못된 길로 가고, 누구는 한 길을 묵묵히 갑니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반드시 내리막길도 있습니다. 탄탄대로가 있으면 막다른 골목도 있습니다. 세상에 같은 길은 없습니다. 나만의 길만 있을 뿐입니다. 프랭크 시네트라는 My Way란 노래에서 내 방식이 있었고 나는 그 방식대로 이행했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이들은 그 유명한 흑백 영화 길을 기억할 것입니다. 야수 같은 차력사 짐파노와 순진무구한 영혼을 가진 젤소미나는 평생 서커스 동반자로 길을 떠돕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 자기가 버린 젤소미나의 죽음을 알고 잠파노는 짐승처럼 울부짖습니다. 길이 끝나는 바닷가에서. 애절하게 울려 퍼지는 니노 로타의 그 유명한 트럼펫 연주 테마 음악, 영화 제목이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는 그의 명시 가지 않은 길에서 이렇게 수려했다 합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 나는 사람들이 덜 다닌 길을 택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길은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도 존재하지만 떠나기 위해서도 존재합니다. 길을 간다라는 말보다 길을 떠난다는 말은 왠지 낭만적이거나 애잔하거나 결연합니다. 결국 우리는 길 위에서 길을 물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입신양명의 길이거나 고행의 길이거나 득도의 길이거나 산티아고 길이거나 바이칼 호수의 자작나무 숲길이거나 동네 둘레길이거나 우리네 인생이 곧 길이요 우리의 발이 삶입니다. 결국은 마이웨이를 가는 겁니다. 지름길을 택할 것인가, 에움길로 돌아서 갈 것인가. 인생길은 결국은 속도와 방향의 문제입니다. 지름길로 가면 일찍 이루겠지만 그만큼 삶에서 누락되고 생략되는 게 많을 것입니다. 에움길로 가면 늦지만 많이 볼 것입니다. 꽃구경도 하고 새소리, 바람소리도 듣고 동반자와 대화도 나눌 것입니다. 사랑도 그렇지 않을까요? 모든 사랑은 차표 한 장으로 쉽게 가는 지름길이 아니고 수만 갈래의 에움길을 돌고 돌아서 이루는 것입니다.
여기 사랑의 신선함을 에움길로 묘사한 명시가 있습니다. 푸른 밤, 나희덕. 내게로 가지 않으려고 미친 듯 걸었던 그 무수한 길도 실은 내게로 향한 것이었다. 까마득한 밤길을 혼자 걸어갈 때에도 내 응시에 날아간 별은 내 머리 위에서 반짝였을 것이고 내 한숨과 입김의 꽃들은 내게로 몸을 기울여 흔들렸을 것이다. 사랑에서 지옥으로, 다시 지옥에서 사랑으로, 하루에도 몇 번씩 내게로 드리웠던 두레박. 그러나 매양 퍼올린 것은 수만 갈래의 길이었을 따름이다. 은하수의 한 별이 또 하나의 별을 찾아가는 그 수많은 길을 나는 걷고 있는 것이다. 나의 생애는 모든 지름길을 돌아서 내게로 난 단 하나의 에움길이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